안녕하세요. 관광객이 줄 서서 먹는 맛집이 아닌 현지인이 줄 서서 먹는 찐 현지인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real 토박이입니다. 시드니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하얀 돛을 닮은 오페라 하우스와 웅장한 하버 브리지를 떠올리실 거예요. 맞아요. 시드니의 상징이죠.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엽서 속 풍경 너머 이 도시의 심장이 진짜 어떻게 뛰고 있는지 느끼고 싶다면 어떨까요? 관광객의 길을 벗어나 시드니 사람들이 퇴근 후에 달려가고 주말이면 기꺼이 줄을 서고 여긴 진짜야라고 친구들에게 속삭이며 알려주는 그런 진짜 맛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저희는 그 비밀스러운 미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 리스트가 아니에요. 아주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곳들만 골랐습니다. 이 모든 필터를 통과한 시드니에서 가장 뜨거운 현지인들의 영혼이 담긴 맛집 탑 텐. 그 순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조사를 통해 발견한 시드니 다이닝 씬의 흥미로운 트렌드 세 가지를 먼저 짚어드릴게요. 이걸 알고 나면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들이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보일 겁니다. 첫째, 신흥 강자와 모던 클래식의 공존입니다. 오늘 리스트에는 오픈과 동시에 hot place로 떠오른 식당과 수년간 최상의 퀄리티로 예약 전쟁을 일으키는 전통의 강자가 함께 있어요. 시드니 사람들은 새로운 트렌드에 열광하는 동시에 검증된 클래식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둘째, 거대 레스토랑 그룹의 영향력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 중 상당수가 메리베일이나 스윗하우스 같은 대형 외식 그룹 소속이에요. 이건 시드니의 다이닝 씬이 그만큼 전문화되고 있다는 증거지만 동시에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너무 상업적이다라는 비판적인 시선도 존재합니다. 이 이중적인 시선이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 마지막으로 호주 요리를 재정의하는 컨셉의 선구자들입니다. 생선 한 마리를 통째로 쓰는 세인트 피터나 오직 장작불만 고집하는 파이어도어처럼 단순히 맛을 넘어 새로운 철학을 제시하는 곳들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이런 레스토랑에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고 있죠. 자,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면서 이제 진짜 시드니의 맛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십 위부터 달려볼까요? 자, 대망의 탑 텐, 그 문을 여는 십 위는 뉴타운의 심장부 킹 스트리트에 위치한 피제리아 벨라 브루타입니다. 못생겼지만 아름답다는 뜻의 이름처럼 이곳은 전통의 틀을 깬 창의적인 피자로 현지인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곳입니다. 사실 이곳은 시드니의 전설적인 레스토랑 엘피스 퀄리티 미츠와 포르테뉴 팀이 뭉쳐서 만든 곳이라 오픈 전부터 기대감이 엄청났어요. 그래서인지 현지인들의 평가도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레딧 같은 커뮤니티에선 여긴 최고야 라는 쪽과 아니, 바로 근처의 웨스트우드가 더 나아 라는 쪽의 논쟁이 끊이질 않죠. 이런 논쟁 자체가 이 집이 얼마나 현지인들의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 아닐까요? 이곳의 시그니처 바로 이 clam 피자입니다. 조개의 감칠맛과 발효시킨 칠리의 상큼한 매운맛, 페코리노 치즈의 짭짤함이. 이건 정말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를 맛이에요. 그리고 이 감자 피자. 탄수화물 위에 탄수화물? 편견을 완전히 깨주는 완벽한 조화입니다. 피자 외에 앙트레 메뉴도 훌륭한데 특히 이 kingfish 타르타르는 입맛을 돋우는 최고의 선택으로 꼽힙니다. 여긴 정말 인기가 많아서 예약은 필수예요. 특히 주말 저녁엔 예약 없이 갔다간 긴 웨이팅을 각오하셔야 합니다. 조용한 대화보다는 친구들과 에너지 넘치는 저녁을 즐기고 싶을 때 벨라 브루타를 기억하세요. 구 위는 정말 특별한 곳입니다. 관광객들은 절대 모를 뉴타운의 뒷골목에 숨겨진 보석, 라이징 선 워크숍입니다. 이곳은 바로 오토바이 정비소와 라멘 레스토랑이 합쳐진 공간이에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토바이 오일 냄새와 진한 라멘 육수 냄새가 공존하는 곳. 이곳은 단순한 식당이 아니라 오토바이 애호가와 미식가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뉴타운의 커뮤니티 허브 그 자체입니다. 현지인들은 이게 바로 진짜 뉴타운이지라고 말하며 이곳을 아끼죠. 대표 메뉴는 표고버섯과 다시마로 국물을 낸 채식 라멘 더 몽크. 깊고 풍부한 감칠맛이 일품이고요. 버터와 베이컨, 토마토가 들어간 아침 라멘은 이곳의 창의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메뉴입니다. 라멘뿐만 아니라 현지 재료로 만든 수제 교자나 꼬치구이도 훌륭해서 맥주 한 잔 곁들이기에도 그만입니다. 이곳은 비교적 예약 없이 방문하기 좋은 편이에요. 반려견도 함께 갈 수 있어서 동네 사랑방 같은 느낌이죠. 시드니의 진짜 local vibe, 그 자유로운 영혼을 느끼고 싶다면 라이징 선 워크숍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자, 팔 위는 한층 더 힙해집니다. 서리힐스에 위치한 와인바 폴리입니다. 이곳은 시드니 최고의 레스토랑 중 하나인 에스터의 자매 레스토랑으로 아는 사람만 아는 시드니 힙스터들의 성지죠. 폴리의 핵심은 바로 와인입니다. 소믈리에 줄리앙 드롱굴이 curating한 와인 리스트는 유기농 biodynamic 농법으로 생산된 minimal intervention 와인들로 가득해요. 한마디로 지금 가장 트렌디한 내추럴 와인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죠. 하지만 이곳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와인에 전혀 뒤지지 않는 수준 높은 요리입니다. 거대한 숯불 그릴에서 구워낸 제철 요리들은 와인과 완벽한 페어링을 이룹니다. 리뷰를 보면 머스터드와 칠리를 곁들인 이 스테이크와 독특한 소스의 참치 타르타르에 대한 칭찬이 자자해요. 데이트나 특별한 날, 감각적인 분위기에서 최고의 와인과 음식을 즐기고 싶다면 폴리보다 나은 곳은 없을 겁니다. 와인바이지만 저녁 식사 장소로도 손색이 없으니 꼭 기억해 두시고요. 메뉴가 자주 바뀌니 방문 전에 인스타그램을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칠 위는 시드니 미식가들 사이에서 믿고 가는 곳으로 통하는 터줏대감 노마드입니다. 중동과 지중해 요리에서 영감을 받은 대담하고 풍성한 맛으로 언제나 사랑받는 곳이죠. 사실 이곳은 이천십구 년에 큰 화재를 겪는 아픔이 있었어요. 하지만 원래 자리로 더욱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와 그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마드의 매력은 풍성함이에요. 그래서 친구 여럿이 함께 가서 다양한 음식을 쉐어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꼽힙니다. 식사의 시작은 이 장작 화덕 flatbread와 함께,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직접 만든 샤퀴테리는 꼭 맛보셔야 해요. 바삭하게 튀겨낸 주키니 플라워도 별미고요. 하지만 노마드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이 디저트 올리브 오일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입니다. 짭짤하고 고소한 아이스크림과 바삭한 웨이퍼의 만남. 이건 정말 반칙입니다. 여러 명이 간다면 다양한 대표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세 종류의 tasting 메뉴를 추천해요. 육 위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시드니 씨비디 중심부 비밀스러운 골목에 숨겨진 대규모 광둥 요리 레스토랑 미스터 웡입니다. 두 개 층 이백사십 석 규모의 이 웅장한 공간은 스타 셰프 댄 홍의 지휘 아래 운영되는 곳으로 들어서는 순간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앞서 말씀드린 레스토랑 그룹 트렌드의 대표 주자이기도 한 이곳은 현지인들에게 애증이 교차하는 곳이에요. 중요한 날 손님 접대에 실패 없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극찬과 레딧에서 어두컴컴한 곳에서 얌차 음식을 비싸게 파는 곳이라는 신랄한 비판이 공존하죠. 이런 논란 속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누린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뜻이겠죠? 미스터 웡의 상징 바로 이 북경 오리입니다. 한 마리에 백이십 불이 넘는 비싼 가격이지만 바삭한 껍질과 촉촉한 속살은 그 명성을 증명하죠. 점심에만 맛볼 수 있는 다양한 딤섬도 놓칠 수 없고요. 바삭한 소금 후추 오징어는 맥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여긴 예약이 어렵기로 악명 높으니 최소 몇 주 전에는 예약하세요. 그룹 규모가 여섯 명 이상이면 예약이 좀 더 쉽다고 하네요. 비교적 저렴하게 경험하고 싶다면 점심에 방문해서 딤섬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탑 파이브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곳들은 단순히 맛있는 식당을 넘어 시드니의 다이닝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게임 체인저들입니다. 예약 전쟁은 기본. 이곳을 방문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특별한 경험이 되는 곳들이죠. 이 레스토랑들은 앞서 말씀드린 신흥 강자와 컨셉의 선구자 트렌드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곳들이기도 합니다. 심호흡 한번 하시고 계속 달려볼까요? 오 위는 지금 시드니에서 가장 핫한 곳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펠레그리노 이천. 클래식한 이탈리안 트라토리아인 이곳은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가 방문하면서 그야말로 예약 대란이 일어난 신흥 강자의 대표 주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테일러 스위프트 방문 전부터 이미 미식가들 사이에선 요즘 여기가 진짜라며 입소문이 자자했던 찐 맛집이었다는 사실이에요. 레딧 같은 커뮤니티에선 여기 예약 너무 힘들어 항상 꽉 차 있어라는 후기가 넘쳐나죠. 이곳에 가신다면 식전빵인 포카치아와 트러플 버터는 무조건 시키셔야 합니다. 진한 트러플 향이 시작부터 기대감을 끌어올리거든요. 가리비 라비올리와 같은 훌륭한 파스타는 물론이고 신선한 바나나 크림과 쌉쌀할 정도로 진한 카라멜이 어우러진 이 디저트는 완벽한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예약은 필수! 몇 주 전부터 계획하세요. 특히 분위기 끝판왕인 이 지하 와인 셀러 좌석은 경쟁이 정말 치열합니다. 예약에 실패했더라도 이른 저녁에 walk-in으로 바 좌석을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사 위는 식사를 하러 가는 곳이 아니라 시간 여행을 떠나는 곳입니다. 시드니 씨비디 지하에 숨겨진 프렌치 레스토랑, 레스토랑 위베르. 사천 개의 미니어처 술병으로 장식된 나선형 계단을 내려가는 순간 당신은 천구백사십 년대 파리의 한복판에 서 있게 될 겁니다. 현지인들에게 위베르는 분위기 깡패의 대명사입니다. 로맨틱한 데이트, 잊지 못할 특별한 밤을 위한 장소를 묻는다면 열의 아홉은 이곳을 추천하죠. 이 공간을 가득 채우는 라이브 재즈 선율은 음식 맛을 몇 배는 더 황홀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오리 파르페, 엑스오 소스를 더해 감칠맛을 폭발시킨 에스카르고, 그리고 완벽한 클래식 비프 타르타르까지. 모든 요리가 이 공간의 분위기와 어우러져 하나의 완벽한 공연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메뉴가 하나 있는데 이곳에는 한국 김치 느낌을 낸 김치 그라탕도 있습니다. 예약은 당연히 필수고요. 저녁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해피아워로 예약 없이 방문해 칵테일을 즐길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인생에서 가장 로맨틱한 저녁을 보내고 싶다면 위베르가 정답입니다. 자, 이제 시드니 다이닝 씬의 정점에 있는 탑쓰리입니다. 이곳들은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컨셉의 선구자들이자 수년간 정상을 지켜온 모던 클래식의 반열에 오른 곳들이죠. 새로운 미식 철학을 제시하고 호주 요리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레스토랑들입니다. 예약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지만 그 기다림의 가치를 증명하는 곳들입니다. 삼 위는 가장 원초적이고 가장 뜨거운 레스토랑 파이어도어입니다. 셰프 레녹스 헤이스티의 주방에는 가스나 전기가 없습니다. 오직 나무 장작불. 그 원시적인 불꽃으로 모든 것을 요리합니다. 넷플릭스 셰프의 테이블에 소개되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이곳은 예약 대기 명단이 수개월씩 밀려있는 전설적인 곳입니다. 현지인들에게는 시드니에 큰 자부심을 주는 레스토랑이죠. 특히 주방이 바로 보이는 카운터 좌석은 불이 만드는 마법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최고의 극장 좌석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많은 방문객들이 이곳의 드라이 에이징 스테이크를 인생 최고의 스테이크라고 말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약은 최소 삼, 사 개월 전에 웹사이트에 예약이 열리는 날짜를 확인하고 광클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곳은 식사를 넘어 불과 재료가 만들어내는 순수한 맛의 향연을 감상하는 한편의 공연과도 같습니다. 이 위는 호주 해산물 요리의 패러다임을 바꾼 혁명과도 같은 곳입니다. 셰프 조시 나일랜드가 이끄는 세인트 피터. 그는 시드니를 넘어 세계 미식계가 주목하는 인물입니다. 이곳의 철학은 fin to gill, 즉 머리부터 꼬리까지 생선의 모든 부위를 남김없이 활용해 상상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생선 눈알로 만든 칩, 간으로 만든 파테, 심지어 산호송어 뼈를 압력솥에 조리해 만든 국수, 머레이코드 지방으로 만든 카라멜까지. 이천이십오 년 시드니 모닝 헤럴드 굿 푸드 가이드에서 최고 영예인 올해의 레스토랑으로 선정된 이곳은 현지 미식가들에게는 버킷리스트이자 궁극의 성지와도 같은 곳입니다. 가격은 높지만 모든 방문객들은 가격을 뛰어넘는 가치와 경이로운 경험을 얻어간다고 말합니다. 역시 수개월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이곳에 방문할 땐 해산물에 대한 모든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셰프가 이끄는 위대한 미식의 여정에 몸을 맡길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비평가들의 극찬과 현지인들의 절대적인 지지. 시드니의 다른 유명 셰프들조차 개인적으로 가장 사랑하는 레스토랑으로 꼽는 곳. 시드니 미식의 심장 그 자체인 곳. 영예의 일 위는 바로 에스터입니다. 에스터가 위대한 이유는 바로 균형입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독창적인 요리를 선보이면서도 전혀 거만하지 않은 편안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가졌죠. 현지 매체에서 에스터의 장작 화덕 안에서는 어떤 흑마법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고 평했을 정도로 혁신적이지만 문턱은 높지 않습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최고의 미식을 경험할 수 있는 곳. 이것이 바로 시드니 사람들이 에스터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발효시킨 감자로 만든 이 쫄깃한 감자빵에 캐피어 크림과 연어알을 올려 먹는 이 메뉴는 에스터의 상징입니다. 순대를 넣은 호주식 샌드위치 블러드 소시지 상가는 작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기죠. 그리고 닭 기름 버터를 올려 풍미를 폭발시킨 구운 굴은 굴 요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예약 당연히 매우 어렵습니다. 최소 한두 달 전에는 시도하셔야 해요. 이곳은 당신이 시드니에서 단 한 곳의 레스토랑만 가야 한다면 주저없이 선택해야 할 바로 그곳입니다. 자, 이렇게 시드니 현지인 맛집 탑텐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정말 대단한 곳들이죠? 그래서 이 열 곳 중에 도대체 어딜 가야 할지 고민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취향과 목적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위해 마지막으로 맞춤 가이드를 제시해 드릴게요. 이 가이드가 당신의 시드니 미식 여정에 좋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곳 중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한 곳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one pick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시드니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길 바라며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리얼 토박이었습니다. 시드니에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여행하세요. 감사합니다.